안녕하세요 여러분, 민베리입니다. 이제 3월에 접어들면서 날씨가 많이 따뜻해지고 있는데요. 저는 이제 이것저것 예쁜 옷을 더 찾을 수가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봄이라고 마냥 봄옷만 쇼핑할 때가 아니에요. 이제야 차가운 칼바람은 멈췄지만 강해진 햇살, 건조한 바람에 피부가 제일 먼저 반응하는데요. 저도 지금 환절기가 다가오니까 벌써 목부터 콧속까지 그냥 아주 바짝바짝 마르는 거예요. 그런데도 특히 얼굴은 시간 지나면 눈가 주름부터 해가지고 너무 건조해서 미치겠더라고요. 제가 또 건성에 가까운 복합성이잖아요. 그래서 항상 환절기 전에 미리미리 그 계절에 맞는 화장품들을 준비해두는 편인데요. 나이 들수록 점점 건조해지니까 자기 전에 스킨케어 듬뿍듬뿍 해주는데 그것도 한계가 있잖아요. 아침에는 화장이 밀릴까봐 막 많이 바르지도 못하겠고요. 그럴 때 여러 개 막 바를 필요 없이 원래 루틴에 딱 하나만 추가하면 되는 제품을 가지고 왔거든요. 이거 하나 추가했다고 피부 속건조부터 싹 잡아주고 피부 속부터 수분감이 차오르는 느낌이 뭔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확실히 수분으로 채워서 결이 정돈되면 화장도 더 잘 먹어요. 지금 이 메이크업도 원래 스킨케어 루틴에 이 세럼 하나 추가해서 바르고 메이크업을 했을 뿐인데 피부 광도 은은하게 이렇게 예쁘게 잘 돌면서 화장도 되게 잘 먹었죠. 바로 이니스프리 그린티 시드 히알루론산 세럼입니다. 얘는 원래도 유명한 제품이죠. 요즘같이 환절기일 때 막 속건조가 느껴진다 할 때 요즘에 진짜 자주 찾는 제품인데요. 얘가 진짜 아침 저녁이랑 그냥 추가로 막 아무 때나 바르면 돼서 일단 있으면 이득이다 라고 말할 정도인 제품이에요. 제가 뭐 때문에 이렇게 극찬을 하는지 바로 제형이랑 발림성 먼저 보여드릴게요. 우선 손등에 한번 짜보면 반투명하면서 watery한 젤 형태로 나와요. 근데 이게 손가락으로 펴서 발라보면 바로 쓱 흡수되면서 속부터 수분감이 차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냥 겉에서만 수분감 넘치는 게 아니에요. 물처럼 잘 퍼지면서 빠르게 흡수가 되니까 아무 때나 발라도 되고 여러 번 레이어링해서 발라줘도 부담이 없더라고요. 그러고 나면 진짜 산뜻하게 피부에 착 흡수가 되는데요. 그래서 이 다음에 저는 다른 스킨케어 제품 발라줄 때 밀리는 일이 없었고 메이크업도 잘 올라가더라고요. 이 이유가 바로 그린티 시드 세럼이 순간 흡수 제형인데요. 수분감을 빠르고 효과적으로 피부 속까지 전달하기 위해 흡수 속도를 더욱 빠르게 높인 세럼이에요. 무려 물보다 1.4배 빠른 초고속 흡수력으로 피부 각질 15층까지 흡수된다고 해요. 다 흡수되고 나면 얇게 수분막이 있다는 정도만 딱 느껴지는데 확실히 겉으로만 수분을 채운 게 아니라 속부터 차오른 수분감이라 더 오래 가더라고요. 다들 아시다시피 이렇게 빠르게 흡수되는 제형들을 보면 수분 함유량이 높잖아요. 그러다 보니 피부에 너무 흡수가 돼가지고 오히려 속건조를 유발하기도 하거든요. 아니면 반대로 피부에 흡수되지 않고 겉돌다가 수분감이 날아가면서 건조함을 느끼게끔 하기도 하고요. 근데 얘는 수분이 피부 겉과 속에 잘 머무르면서 유지되도록 딱 적절한 밸런스를 맞추고 있는 느낌이에요. 끈적이지 않고 산뜻하게 마무리되는 건 물론이고요. 뭘 같이 발라주던 수분감이 조금 더 오래 지속되는 느낌? 무엇보다 제일 강조하고 싶은 건 속건조가 많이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건성분들은 아마 공감하실 텐데 아무리 피부에 수분을 많이 주려고 이것저것 막 잔뜩 발라도 대부분은 좀 피부 속보다 그냥 피부 표면에 수분감을 얹어둔 느낌? 거기다 밀리고 날아가고 조그만 시간이 지나면 다시 건조해지잖아요. 근데 얘는 단숨에 속건조 해결 100% 세럼이라고 불릴 정도로 진짜 피부 속까지 쏙 채워주니까 속건조가 많이 줄더라고요. 평소 스킨케어로는 닿을 수가 없었던 피부 안쪽까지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말씀드렸듯이 과하지 않고 딱 적당한 수분감이라 지성분들도 부담스럽지 않게 촉촉함을 채워주시기에 괜찮고요. 그래서 나는 지금 스킨케어에서 수분감이 좀 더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든 사용하실 수 있는 세럼이에요. 흡수력이 뛰어나니까 평소에 얼굴에 뭘 바른 느낌을 싫어하시거나 스킨케어 단계가 귀찮으신 남자분들도 이걸로 속건조 관리해주기도 좋아요. 무엇보다 매 계절마다 평소 스킨케어 루틴을 갈아엎을 필요 없이 딱 이거 하나만 추가해주시면 된다는 점, 속건조나 유수분 밸런스 걱정도 없다는 메리트도 있고요. 향도 막 너무 과하지 않아서 저처럼 막 과한 향을 선호하지 않으신 분들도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번에 새로운 콜라보 패키지도 나왔거든요. 근데 진짜 너무 귀여워서 얘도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짠! 바로 이거예요. 너무 귀엽죠? 이번에 스티븐 해링턴이라는 캘리포니아의 팝 아티스트가 이니스프리와 콜라보해서 이렇게 귀여운 그린티 히알루론산 세럼 패키지가 나오게 됐는데요. 뚜껑 부분에는 이렇게 스티븐 해링턴과 이니스프리 콜라보라고 쓰여있고요. 캐릭터 디자인도 하늘색에 약간 물방울 같은 느낌이라 수분감 가득한 세럼의 정체성도 함께 드러나더라고요. 이렇게 머리에 풀 얹은 거나 땡그란 눈도 너무 귀엽고 특히 이렇게 빠져나온 이 치아 3개가 진짜 제 취향 저격했습니다. 콜라보 캐릭터가 아니라 진짜 어디 애니메이션 캐릭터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퀄리티도 좋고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래서 이번 콜라보는 이 세럼을 포함해서 레티노시카 흔적 앰플, 비타C 그린티 enzyme 잡티 토닝 세럼, 콜라겐 세라마이드 탄력 장벽 크림, 마이 퍼퓸드 핸드크림 3종까지 유명한 이니스프리 대표 제품 5종이 진행되었는데요. 이렇게 각 제품마다 그 제품의 특색을 담아서 각각 다른 캐릭터들이 담겨있어요. 진짜 하나도 빠짐없이 너무 귀엽지만 제 최애는 이 그린티 세럼 물방울 캐릭터. 여러분들은 어떤 게 제일 귀여우신가요? 이렇게 하나같이 다 귀여운 캐릭터들 뿐이라 화장대나 화장실 어디에 올려두던 귀여운 인테리어 소품이 된다는 점. 아까 말했듯이 제품력도 진짜 좋은데 이렇게 패키지까지 귀여워버리면 정말 반칙 아닌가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이거 한정판이라 지금 아니면 못 산대요. 저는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서 한정판인 게 아쉬울 정도인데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세럼은 이니스프리에서 리필만도 판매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를 사놓고 한 통을 다 쓰더라도 리필 사서 여기다 다시 넣으면 계속 이 패키지를 쓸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꼭 한정판을 살 수 있는 지금 이 디자인이 마음에 드셨다면 지금 구매하시는 것도 이득이다. 이왕 사용하실 거 귀여운 걸로 쓰시면 기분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콜라보 패키지까지 살펴봤는데요. 저는 이 제품력도 그렇지만 디자인까지 취향 저격 당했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지금 이니스프리에서 아까 보셨던 콜라보 제품들 모두 귀여운 한정판 패키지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콜라보 기념으로 오늘 소개해드린 그린티 시드 히알루론산 세럼은 본품 80ml에 이렇게 기프트 15ml도 증정한다고 해요. 패키지도 너무 귀엽죠? 이거 더보기란에 바로가기 링크 추가해둘 테니까요. 이 한정판 패키지 마음에 드셨다면 얼른 챙기러 달려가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